안녕하세요 선생님들, 흔한쌔미 쏘샘이에요. 자, 오늘은 캔바가 뭐예요? 하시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쉬운 버전으로 같이 해볼 거예요. 자, 바로 시작할까요? 검색창에서 캔바 검색해서 접속해 볼게요. 자, 그러면 첫 페이지가 뜰 거예요. 아마 밑에 쿠키 허용하라고 뜨시는 선생님들이 많으실 텐데 쿠키 허용해 주시고 시작하시면 돼요. 내가 아이디가 있다면 보라색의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고 아이디가 없다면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항목에 동의하고 계속합니다. 내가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로 등록을 하시면 되는데 구글로 계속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는 현재 구글로 아이디가 있기 때문에 다른 이메일로 한번 새로 계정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 메일로 가셔서 이 코드, 캔바에서 온 코드를 여기에 넣어 주셔야 돼요. 자, 내 메일로 들어가 보면 지금 캔바에서 코드가 이렇게 왔어요. 자, 요거 한번 넣어 줄게요. 캔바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면 짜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요거 지금은 건너뛰어 볼게요. 자, 이러면 가입이 끝난 거예요. 자, 가입이 끝났죠. 자, 지금 우리가 교육용으로 교사 선생님들께서는 인증을 받으실 수 있어요. 교육용으로 인증을 받으면 여기에 있는 프로 버전, 그러니까 유료로 사용해야 되는 항목들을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줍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지금 이렇게 초등 또는 중등교육 공식 교육기관에 등록을 이렇게 들어가셔서 등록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건너뛰어 보겠습니다. 자, 건너뛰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짜잔, 가입이 끝났네요. 자, 그럼 우리 캔바 첫 화면에 들어왔어요. 우린 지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소풍을 갈 거고 키즈노트에 올릴 카드 뉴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주제가 소풍이니까 소풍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자, 그럼 귀여운 것들이 많이 떴죠. 그럼 선생님 여기 잠깐 보세요. 어떤 디자인은 우측 하단에 왕관 모양의 표시가 있고 어떤 디자인은 왕관 모양의 표시가 없어요. 우리는 만약에 지금 선생님들께서 교육용으로 인증을 받으셨다면 여기 왕관 있는 항목들도 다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시지만 지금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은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없는 항목이 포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왕관이 붙어있지 않은 걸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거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누르고 이 템플릿 맞춤 편집하기 버튼, 요 보라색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요렇게 뜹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뭐 글자를 좀 수정을 해야겠죠. 쏘샘 유치원, 우린 봄 소풍이 아니라 지금은 가을이니까 가을 소풍 안내. 그리고 여기 뭐 날짜도 좀 바꿔주고 준비물도 챙겨줍니다. 도시락, 물, 간식. 자, 선생님들 어린이집 번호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여기 그림을 좀 옮겨 볼게요. 그림이 지금 글자를 좀 가려서 그림을 선택한 상태에서 위로 조금 옮겨주겠습니다. 자, 아니면 내가 여기 있는 구름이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 구름을 누르고 위에 뜨는 것 중에 삭제 버튼을 누르면 없어집니다. 다시 생각해보니까 구름이 있는 게 더 예뻤던 것 같다 하시면 여기 파일 크기 조정 편집 중 옆에 화살표 실행 취소 버튼이에요. 다시 눌러주시면 구름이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하고 이제 부모님들께 보내야겠죠. 키즈노트로 보내야겠죠. 그러려면 파일로 다운로드를 받아야겠죠. 자, 우측 상단에 공유 버튼 눌러주고 다운로드를 해줄 거예요. 다운로드. 지금 여기 왕관 표시되어 있는 거 <laughs> 다 이제 유료로 사용해야 되는 것들이니까 우리는 그냥 무료로 여기 다운로드 바로 할게요. PNG도 괜찮고 여기 JPG도 괜찮아요. 자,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네요. 그럼 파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떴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뜬, 만들어진, 완성된, 다운로드된 파일을 키즈노트에 올리시면 끝납니다. 자, 너무 귀여운 자료가 금방 만들어졌죠? 10분이면 따라 하실 수 있겠죠? 자, 어떠셨나요? 하나도 안 어렵죠? 자, 다음 영상에서는 글자를 예쁘게 꾸미는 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폰트 조합만 잘 해도 감성도 달라지고 좀 더 깔끔한 디자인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여러 가지 폰트를 한번 바꿔보고 색깔도 바꿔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